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주간 보상깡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캐도 쐐기 세 번 돌았고, 그 타우렌 성기사도 쐐기를 네 번 돌아서 아마 네, 상자를 세 개, 그 다음에 두 개 요렇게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자, 우선 자, 기부를 한번 하고, 주간 보상 상자에다가 기부를 한번 하고, 한 번 더 할게요. 아니야, 지난번에 두 번 하니까 망했거든요. 한 번 하고 한 번 더 할게요. 자, 보상 상자에 한 번 더 던졌고, 자, 이제 갑니다. 특성 확인하고 신성으로 자, 가볼게요. 자, 일단 제가 먹어야 될 거는 장화, 그 다음에 장신구, 그 다음에 무기, 요렇게 돼요. 장시, 장화, 음. 장화, 장신구 두 개 요렇게 좀 먹어줘야 됩니다. 지금 무기도 있을 거고, 네, 요렇게. 그쵸? 사팔구 아닌 게 장화죠. 장화. 목걸이랑 손목은 제작템이라 빼고, 장화, 뭐 장신구 두 개, 무기. 네. 시즌 막바지인데도 아직 먹을 게 많죠. <laughs> 자, 열어봅니다. 자, 가요. 자, 열었어요. 자, 메모장 띄우고. 자, 어, 다 열렸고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이제 던져졌어요, 주사위는. 자, 하나씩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상자. 참고로 공격 때는 제가 공찻 갔거든요. 어, 그 전설 무기랑 피락 탈 것 먹으려고 공찻 간 거라 공격 때는 패스하고. 자, 어, 어, 일단 주황색 배경은 아니야. 방어구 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화면이 위에는 검은색이고 밑에는 아이템 그림이 있는 거 보니까 반지? 요런 것 쪽 같은데, 일단은 제네, 제네사우루스 피랑 불가사리는 아닌 것 같아. 좀 더 가볼게요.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이렇게 봐도 뭔지 모르겠다. 저 그냥 쭉 가볼게요, 이번에. 어, 방패! 자, 방패 저 지금 사, 어, 사팔구인데 삼 차 스탯이 붙여있는지 중요하겠죠? 삼 차 스탯, 삼 차 스탯. 어, 여기서는 일단 확인이 안 돼. 가려져 있어. 어, 아니구나. 자, 삼 차 스탯 없네요. 삼 차 스탯 없어. 치명타 특화. 네, 첫 번째 거 망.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또 치명타 특화네. 예, 치명타 특화 패스. 자, 두 번째 거. 자, 어! 자, 일단 제네사우루스 피랑 불가사리, 그 장신구는 아니야. 티르 돌도 아니야. 이건 뭐 망토 같은데 또. 아, 망토 쭉 가볼게 이번에도. 아, 망토네. 충성스러운 신화의 망, 망토. 어, 근데 좋아요. 삼 차 스탯이 붙어 있는지 봐야 돼요. 삼 차 스탯, 삼 차 스탯. 역시 안 붙어 있죠. 역시 안 붙어 있어. 아, 보석호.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세 번째.
어? 뭐지 이거? 아, 이것도 왠지 망토 같은데. 일단 화면을 거의 다 꽉 채운 것 같거든요. 아, 티어 V인가? 뭐 티어 떴거든. <laughs> 티어 V인가? 가볼게요. 아이고, 티어 V네. 사팔공 가속위원, 가속위원. 자, 역시 삼 차 스탯은 하나도 없죠. 아, 보험해. <laughs> 보험해야겠다. 보험도 뭐 딜이나 힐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려주니까 그냥 보석 홈으로 할게요. 보석 홈 하면 또 제가 지금 제작 아이템이, 제작 아이템이 전기의 올가미 줄이라 요것도 능력치 일 초 증가하니까, 아, 네, 보석홈 할게요. 보석홈. 보석홈 하겠습니다. 자, 또 돌은 검대 나오겠죠. 검대나 몰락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돌도 한번 볼게. 일단 보석홈으로 자연의 요람 선택하고, 돌은 나왔고, 현신 나, 어, 웬일 현신. 자, 장갑에 할까? 손목? 손목에 할까? 손목에 할까? 반지에 할까? 반지에 할까? 손목에 할까? 손목에 하겠다. 손목에. 네, 손목에. 어, 손목에 강화했고, 네, 요렇게. 자, 어쨌든 본캐는 요렇게 보석 홈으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타우렌 성기사, 타우렌 성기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본캐는 망했는데 타우렌, 타우렌 성기사는 티레 돌 나왔거든요. 티레 돌. 자, 어, 왠지 얘는 이번에, 어, 좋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얘는 템렙이 먹을 게 많아요. 하이엔드 템, 템이 거의 없어서 어, 그래도 장신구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장신구가 제가 지금 하나가 묘목이고 하나가 티르 해방이거든요. 두 개 다 사용 효과라서 어, 정말 그 제네사우루스 피나, 네, 불가사리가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로딩이 엄청 오래 걸리죠. 하지만 피씨를 어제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 조만간 피씨가 오면 이 정도 로딩은 뭐 금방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벌써 기대돼요. 자, 어쨌든 자, 타우렌 성기사 들어왔고, 자, 특성 확인할게요. 특성, 자, 신성으로 하고, 신성으로 하고, 자, 기부를 아까 세 번, 지난번 두 번 하고 망했고 세 번 해서 망했거든요. 이번에는 기부를 한 번만. 이번엔 보상 상자에 안 하고 그냥 금덩이 할게요. 금덩이에 기부했고, 자, 갑니다. 자, 부캐는 바로 갈게요. 자, 바로 갑니다. 난 남자야. 바로 갑니다. 부캐. 자, 티어 사팔.
아, 아니, 아, 뭐, 먹을 거 있는 건 좋은데 지금 반지 사칠공, 사오공, 아, 이거 특히 장신구는 <laughs> 좀 더 사용 효과라 정말 쓰기 진짜 불편한데. 아, 가속위안, 가속위안. 아, 그래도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손보다는 그래도 스탯 상승치가 높은 가슴으로 갈게요. 가슴으로. 근데 가슴 먹으면 뭐해. 근데 지금 하패가 없어가지고 <laughs> 하패가 없어가지고 야, 그래도 티어만 나왔어. 이렇게 하패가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laughs> 업그레이드를 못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검대 요새 십구 단 나왔고, 어, 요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면 되겠다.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자, 오늘은 요렇게, 예, 오늘은 요렇게 주간보상, 음, 마무리했습니다. 네, 본캐는 보석홈, 그 다음에 부캐는 이렇게 가슴, 음, 티어 효과 이렇게 나왔네요. 자, 어쨌든 벌써 제가 부캐 성기사도 사칠삼이네요. 제가 부캐 중에서 사백칠십을 넘은 캐릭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전부 사백사십 아니면 사백삼십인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주간보상 다들 좋은 거 드시고요. 네, 이번 주 쐐기가 경화 강화죠. 경화 강화의 속박. 네, 쉬어가는 주간이죠. 네, 경강은 쉬어가는 주간. <laughs> 경강은 쉬어가는 주간. 자, 그럼 다들 오늘, 어, 회사 생활 잘하시고, 음, 혹은 뭐 가정생활 잘하시고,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쵸? 어, 운전 조심히 하시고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